이번에는 이에스피 삼십이로 이제 블루투스 통신을 이용해서 일 대 N으로 한 개에서 송신을 하고 나머지 여러 개에서 데이터를 수신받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별도의 연결이나 페어링 없이 얘가 그 송신 측이 보내면 수신 측이 몇 개가 됐든 간에 데이터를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는 이미 송신측 코드를 올려놨고 나머지 이에스피 삼십이에는 총 아홉 개를 준비했는데 수신 코드를 이미 넣어놨습니다. 그리고 테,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전원을 한꺼번에 넣기 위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뒀고요. 하면은 네 개가 저, 동시에 전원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요 네 개에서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송신을 일이라는 신호를 보내고 버튼을 누르면 영을 놔가지고 일이 됐을 때는 요 엘이디가 켜지도록 했습니다. 요 버튼을 눌러볼게요. 버튼을 누르면 요 네 개가 엘이디가 동시에 다 켜지죠. 놓으면 떨어지고 누르면 켜지고 놓으면 떨어지고, 그래서 이렇게 네 개가 동시에 우선 받고 있습니다. 요 네 개 이외에 나머지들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요것도 이렇게 연결을 하면 다 됐고, 버튼을 누르면 여기도 이제 같이 불이 들어오고 있고요. 나머지들도 연결을 하나씩 해보겠습니다. 요거 하나 또 연결하고요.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총 이에스피 삼십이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가 수신을 받도록, 송신부는 하나 해가지고 하나에서 보낸 게 아홉 개가 동시에 신호를 받도록 해봤습니다. 한번 버튼을 눌러볼게요. 자, 보면 여기 네 개 들어오고 여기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다 불이 들어옵니다. 놓으면 그리고 동시에 아, 요게 좀 이상하네요. 요 저는 이렇게 켜진 것 같아요. 아, 돼서 됐고, 누르면 전부가 이렇게 버튼을 누르는 거에 따라서 신호를 받아서 엘이디를 켜고 끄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통신 속도는 이십 밀리초 간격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통신을 할 수 있습니다. 요 관련된 자료는 카페에 올려둘 테니 필요하신 부분은, 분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